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이온몰을 왔습니다. 여기가 하동이라는 지역에 새로 생긴 쇼핑몰인데요. 저희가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아직 정식 오픈이 아니어서 그런지 문을 닫은 가게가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와봤어요.
우와.
같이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뭔가 되게 스타필드 느낌이랑 비슷하다.
에이치앤엠 열었어, 에이치앤엠.
어, 에이치앤엠 열었다. 여기 매장이 진짜 크고 넓다.
이 층도 있나 봐.
그리고 지금 새로운 계절이 와갖고 옷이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신났어요. <laughs> 간만에 돈 좀 쓰자. <laughs> 이 층도 가볼까나? 괜찮은가?
응. 뭐 샀어?
셔츠랑 지수 잠옷으로 입을 옷. 일 차 쇼핑 끝. 이 차 쇼핑하러 갑시다.
근데 있잖아.
응.
여기 싱가포르 브랜드 버블티가 있는데요. 그 버블티가 금색이래요, 버블이.
어.
그래갖고 되게 특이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여기 있대요.
오. 와, 대박. 그래?
응.
오늘 사람도 없으니까 한번 가봐야겠다. 이따 가봅시다, 같이.
<laughs> 그래, 그래.
어, 주라기 파크도 있어. 그러네. 귀여워. 이 남방 살 거예요.
샀어?
음, 오십만 동 조금 넘는 줄 알았는데 세일해서 삼십칠만 동에 샀어요.
세일 기간인가 보다. 다 세일해.
오, 좋아. 뜻밖의 이득.
<laughs>
신난다. 스웬센즈 바로 옆에 달랏에서 나온 특산물 가게가 있어요.
음.
여기 저번에 저희가 먹었는데 맛이 태국보다 별로예요.
여기 스웨센즈 있어요.
가자.
그리웠다. <laughs> 스웬센즈 그리웠다. <laughs>
그래서 우는 거 아니지?
너무 행복해. 어, 종류 너무 많은데?
뭐 먹을 거야?
우리, 우리 무조건 큰 거 시켜야지. 오레오 아이스크림. <laughs>
울고 싶다. 너무 맛있어서 울고 싶어.
세 개 안 먹. 어, 그래?
스웬센즈 베트남 실망이야. <laughs> 여러분, 베트남으로 넘어오면 생기는 일. 이 사이즈가 좀 많이 작아졌어요. 그래도 맛은 있겠지만 태국만 하진 않네요. 먹어볼까? 근데 맛은 있겠다. 뭐야?
맛 있어?
어, 맛있다. 빨리 먹어봐. 주문하는데 직원분이 멤버십 카드 있냐고 물어보고 이거 주셨어요. 사이트 들어가서 등록하라고. 카드가 너무 귀여워. 오늘이 월요일인데 오늘도 자리가 꽉 찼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
응.
확실히 유명한 데인가 봐.
그런가 봐. 진짜 금색이야?
어, 금색이야.
오, 오, 신기하다. 사이즈는 뭐야?
스몰 사이즈.
음.
먹어봐?
아, 먹어봐.
다른 밀크티집보다 우유 맛은 좀 덜해. 그래서 나는 느끼하지 않아서 좋고, 버블이 되게 맛있는데 약간 달고나 맛 나는데?
아, 진짜? 나도 먹어볼래.
먹어봐. 맛있다.
다음에 오면 또 올 것 같아.
응.
오늘은 그때보다 줄이 있는데?
그러게.
그걸로도 하나 살까? 먹어, 가서.
여기 이온몰이 좋은 게 다 푸드코트가 음식 종류별로 나눠져 있어요. 저희는 지금 스시 코너에서 저녁에 먹을 초밥을 몇 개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선도도 되게 좋으네요. 음. 치즈 스틱도 있고 새우튀김도 있다.
어, 그래?
새우튀김 먹고 싶어.
사자.
그래. 타코야끼, 타코야끼 맛있을까? 우와, 우와. 짱이다.
어, 나 두 개.
뭔가야. 그리고 치즈 스틱 두 개?
그래.
요새 라면도 팔아, 라면.
아, 도시락도 이렇게 있구나. 근데 이거 모형 같아. 모형인 줄.
도넛도 이렇게.
도넛도 이제 하나씩 랩으로 포장해놨다.
그러게. 그러네.
가자, 장보러.
장 보러 갑시다.
어, 정리 되게 잘해놨다. 어, 너무 깨끗한데, 여기 마트? 여기는 seafood.
어? 오징어 파네?
이게 중독이에요, 중독.
와, 이게 얼마게?
얼만데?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도 아니야.
많이 샀다.
오늘 진짜 재밌었다. 간만에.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I touch will break. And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you give and I take.